박여사 나왔어!
어, 왔어?
<laughs> 박스 안에 있던 거 지금 나열을 해놓은 건데 부품이 되게 간소해요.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이 본체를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구성품은 보시면 밑에 먼지통이 있고요. 앞쪽에 전원 버튼, 그리고 세기 조절 버튼, 그리고 위로 보면 제가 미리 끼워놨는데 요게 배터리예요. 요 손잡이 안쪽에 보면 요 버튼이 있는데 이거를 이렇게 누르면 얘가 이렇게 빠지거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배터리니까 수명이 좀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인터넷 검색을 한번 해봤는데 당연히 지금도 많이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나중에 구하실 때 그렇게 큰 걱정은 없으실 것 같아요. 일단은 먼지통을 먼저 살펴볼 건데 요 위쪽에 보면은 바닥에 이렇게 빨간색 버튼이 있거든요. 이거를 누르시면 여기 고리가 이렇게 딸깍딸깍 하면서 이렇게 고정을 시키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얘를 누르면서 빼시면 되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옆으로 빼셔도 상관은 없어요. 상관은 없는데 저는 이게 밑으로 가게 요렇게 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왜냐면 요렇게 빼면 왜 안 빠지지? <laughs> 계속 빠졌는데 요 동그란 거 있잖아요. 요게 필터인데 얘가 이렇게 쉽게 빠지더라고요. 근데 왜 오늘은 안 빠졌지? <laughs> 그래서 먼지가 이제 이쪽을 통해서 들어가서 차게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거를 비우게 될 때는 얘를 제거를 하시고 보면은 옆에 이렇게 손잡이처럼 이렇게 돼 있는데 요렇게 빼라고 하신 것 같은데 저는 요렇게 잘 못 빼겠더라고요. 되게 어렵게 뺍니다. 이렇게 한쪽씩 한쪽씩. 아직 익숙치가 않아서 그런 것 같아요. 요렇게 빼서 탈탈탈 하고 버리시면 되는데 저는 여기에서 제일 감동을 받았던 게 지금 여기 이 들어있는 모든 아이가 전부 물세척이 가능해요.
이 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는 거냐면 이제 이 먼지통에 일로 흡입을 해서 먼지가 차잖아요. 차면은 이 들어가 있는 이 빨간색이 사이클론 필터라는 건데, 보면은 여기에 요렇게 촘촘하게 구멍이 있어요. 그래서 1차적으로 이 구멍을 통해서 큰 이물질이 밖으로 나오지 못하게 한번 막아주는 필터를 하고요. 그리고 지금 요 안에 보면은 스펀지가 있어요. 이것도 빠지는데 이 스펀지가 이 안에 구멍을 통해서 들어왔던 먼지들을 여기로 막아주면서 한 번 더 걸러줘요. 그러니까 2단계 필터인 거죠. 그래서 얘가 한 번 더 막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일반 청소기 같은 데서 많이 보셨죠? 이게 왜 이래? 뭔가 빠졌어. 이건 일반 청소기에서 많이 보실 수 있는 그런 형태인데 이 필터가 여기를 이렇게 덮음으로써 이 스펀지를 뚫고 나오는 먼지를 밖으로 못 나오게 한 번 더 막아줘요. 그럼 이건 3단계 필터이냐? 그것도 아니더라고요. 보니까 지금 보면은 여기 보이시죠? 이 손잡이 보면은 이 양 옆으로 이렇게 송풍구가 있는데 이쪽으로 바람이 막 나와요. 그랬는데 단순히 바람만 나오는 줄 알았더니 보면은 지금 잘 안 보이네. 여기 보면 여기 속에 촘촘하게 뭐가 있어요. 보면은 약간 스펀지 같이 생긴 뭐 그런 게 막혀 있는데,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얘가 마지막으로 결정적으로 한 번 더 막아주는 거죠. 그래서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 4단계. 총 4단계의 미세먼지가 밖으로 나오지 못하게 막아주는 필터를 가지고 있는데, 거기에다가 물세척이 가능하다고 하니 얼마나 좋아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물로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냥 말리면 되는 거고, 바로 쓰실 것 같으면 물기를 닦으면 되는 거고, 요 첫 번째 필터 같은 사이클론 필터 같은 것도 플라스틱이에요. 얘도 그냥 씻어서 그냥 말리면 되는데, 요거 스펀지랑 이 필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흐르는 물에 이렇게 조물조물 이렇게 하던지 이렇게 이렇게 이게 좀 쓰다 보면 이곳이 까매진대요. 그러면 이렇게 흐르는 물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얘를 이제 뭐 내가 얘를 빨리 말리자고 열을 가할 수도 없는 노릇이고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탈수를 막 돌릴 수도 없고. 얘는 그늘에서 자연 건조를 시켜야 되는데 이거 마를 때까지 언제 기다려요? 그죠? 제가 생각할 때 저는 요 두 개가 리필용이 들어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저는 당연히 이게 망가지면 대체로 쓸 수 있는 그냥 부속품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조금 바꿔서 생각을 해보니까 이거를 자연 건조 시키는 동안 얘로 갈아 끼면 되잖아요. 얘로 끼면 쟤가 다 말랐어. 다 말랐으면 쟤는 그냥 보관하고 얘는 계속 쓰고 또 쓰다가 더러워졌어. 그럼 또 빨고. 엄청 좋은 것 같아요, 이거. 다음으로는 이 흡입구를 가지고 왔는데 이렇게 뒤를 돌려보면은 여기는 이렇게 평평한 스웨이드 재질의 브러쉬가 있고요. 그리고 같이 들어있던 아이로 이렇게 나선형 브러쉬 이렇게 두 개가 같이 있어요. 이거 같은 경우에도 흐르는 물에 세척이 가능해요. 그렇기 때문에 아까 필터처럼 요거 쓰시다가 흐르는 물에 빨고 얘로 갈아 끼고 얘는 말리셔서 또 보관하시고 요렇게 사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요 브러쉬 같은 경우에는 스웨이드 브러쉬라는 명칭을 가지고 있는데 이건 그냥 보통의 브러쉬 같아요. 청소기에서 많이 보시는 그냥 촘촘하고 엄청 뽀송뽀송한. 그런데 이 같이 들어있는 이 브러쉬 같은 경우에는 나선형 브러쉬라고 해서 이게 보시면 이렇게 털이 좀 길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이렇게 굴러가다 보면은 이렇게 아무래도 깊이 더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마룻바닥 같은 그런 틈새 있잖아요. 틈새 이렇게 청소하다 보면 이렇게 더 잘 먼지가 밖으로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건져내듯이. 근데 이 브러쉬 하니까 제가 생각이 났는데 제가 이거 검색을 한번 해봤어요. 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빨간색이잖아요. 벤하임 V10은 색상이 두 종류예요. 요렇게 붉은색이 있고 그리고 블루 색상이 있는데 블루 색상 같은 경우에는 저는 그냥 단순하게 색상의 차이라고만 느꼈는데 그게 아니고 요 스웨이드 브러쉬가 얘는 기본형으로 껴 있었거든요. 근데 블루형은 요게 들어가요. 나선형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 대신에 이 스웨이드 브러쉬가 없고 친구 브러쉬가 따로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구성품이 살짝 다른 거죠.
요렇게 두 개의 브러쉬를 갖냐 아니면 요거랑 침구 브러쉬를 갖냐. 혹시나 침구 브러쉬가 필요하시거나 한 번쯤 고민을 해보셨다면 요 벤하임 블루 색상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요거 거치대. 이거는 그냥 보통의 플라스틱 거치대예요. 이렇게 제가 힘만 줘도 이렇게 벌어질 만큼. 이게 튼튼해 보이지 않을 순 있는데 말 그대로 그냥 이렇게 여기다 청소기 이렇게 걸치는데 요 정도 강도면 충분하니까 이렇게 해놨겠죠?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연결관인데요. 보통 청소기 같으면은 여기 중간에 또 뭐가 하나가 있어서 막 이렇게 길렸다 이렇게 짧게 했다 막 하잖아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딱 이게 다예요. 이게 과연 좋을지 나쁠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이게 다예요. 그리고 같이 들어있던 브러쉬, 2in1 브러쉬인데 얘 같은 경우에는 여기를 버튼을 눌러서 이렇게 뽑으시면 이렇게 브러쉬가 나오는 형태예요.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딱딱하기 때문에 이 강도를 이용해서 소파 틈이나 그런 이렇게 시트 틈 있잖아요. 이렇게 구겨진데 그러면은 이렇게 힘을 줘가면서 빡빡빡빡 이렇게 청소를 하실 수 있고, 그리고 얘를 앞으로 이렇게 빼서 이렇게 소리 나오게 하면은 왜 집 같은 데 보면은 코너짜리 요렇게 이렇게 각진 부분 있잖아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요걸로 하셔도 돼요. 요걸로 하셔도 되는데 이렇게 탁 각진데 여기는 요걸로 잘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럴 때 요런 거 써주면 좋을 것 같아요. 요런 거. 솔이 있으니까 이렇게 아무리 각이 져 있어도 이렇게 막 이렇게 긁어내듯이 요렇게 하면은 얼마나 개운하겠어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버전으로 필요하신 거 맞춰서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간략하게 지금 하나씩 다 살펴본 상태이고요. 좋은지 나쁜지는 일단 켜봐야 알죠. 우선은 조립을 한번 해볼게요. 짜잔! 보시면 이렇게 직각이 아니고 조금 앞으로 이렇게 숙어 있는 형태예요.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이곳과 여기 홈 보이시죠? 이게 이렇게 맞물리면서 얘가 고정이 되는 거예요. 좌우로 흔들리지 않게 이 홈이 잡아주면서 이렇게 딱 서 있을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 홈의 구조와 딱 들어맞기 때문에 좌우로 흔들림은 없지만 아무래도 무게중심이 모터 때문에 위쪽에 있는 건 맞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툭 치거나 그러면 당연히 쓰러지겠죠. 일단 한번 켜볼게요. 생각보다 소리가 많이 크지가 않고요. 그리고 이거 킴과 동시에 보면은 여기 max 쪽에 불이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한 번 더 누르면 에코 모양이라고 해서 바람 소리가 조금 작아져요. 들리시죠? 이거는 max, 이거는 에코. 일단은 청소기 모터 소리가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그래서 일반 그냥 청소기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아까 제품만 볼 때는 몰랐는데 지금 새로운 사실을 하나 알았어요. 지금 보시면 여기 이렇게 불이 나와요. 외진 곳 있잖아요. 불빛이 좀 잘 안 닿는 곳이나 그런 곳이 있나? 아무튼 세밀하게 청소하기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와, 어두운데 더 환하게 보여.
저기 뭔 새가 굴러다녀. 일단 저의 첫 느낌은 대박입니다. 일단은 한 달 정도는 사용을 해본 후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말 그대로 잠깐 체험을 해본 수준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으로는 다 좋아 보여요. 외관도 예쁘고 밑에 불 나오는 것도 대박이고 소음도 생각보다 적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단순히 좋다라는 거는 그냥 정말 1%만 보고 말씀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우선은 한 달을 쓰는 게 먼저인 것 같아요.
한 달 후에 만나요.
한 달 후에 만나요. 안녕.
안녕.
일단 박스를 한번 뜯어볼 건데 제가 지금 칼을 안 갖고 와가지고 박 여사님 나 칼 좀 주세요.
어,
칼 줘, 칼. 칼 그거밖에 없어?
이거밖에 없어.
<laughs> 저희 박 여사님이 칼을 이걸 주셨어요. <laughs>